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의 날 주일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유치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마음을 다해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그럼 다 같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하나님 그분은 내게 참 좋으신 분. 하나님 그분은 내게 참 좋으신 분. 내 모든 것 보시고 내 모든 것 들으시는, 내 모든 것 아시고 내 모든 것 안으시는 하나님 그분은 내게 참 좋으신 분.
하나님 그분은 내게 참 좋으신 분. 하나님 그분은 내게 참 좋으신 분. 하나님 그분은 내게 참 좋으신 분. 내 모든 것 보시고 내 모든 것 들으시는, 내 모든 것 아시고 내 모든 것 안으시는 하나님 그분은 내게 참 좋으신 분. 하나님 그분은 내게 참 좋으신 분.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함께 기도해요. 다 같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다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없지만 어디에서 예배드리든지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모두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가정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해주셔서 항상 기쁨이 넘치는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는 주목님 설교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자, 다 같이 검지손가락 준비. 샬롬, 샬롬.
샬롬, 샬롬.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이 가버나움이란 동네에서 참 멋지구나, 참 좋구나 칭찬하셨대요. 누가 칭찬받은 걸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출발해봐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마태복음 팔 장 십 절 말씀. 아멘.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어요. 이 사람은 가버나움이란 동네에 살고 있는 백부장이에요. 백부장은 백 명의 군인을 다스리는 대장이에요. 흑흑흑. 그런데 백부장이 울고 있어요. 백부장이 사랑하는 하인이 병에 걸렸어요. 많이 아파서 누워만 있게 되었어요. 백부장은 너무 슬펐어요. 흑흑. 아픈 하인이 어서 나아야 할 텐데 걱정이야. 백부장은 하인이 많이 걱정되었어요. 울고 있던 백부장은 갑자기 예수님이 생각났어요. 지난번에 사람들이 말했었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시고 또 결혼식에서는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셔서 도와주셨다고 했어. 그래, 예수님이라면 아픈 하인을 고쳐주실 거야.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부탁드리러 가야겠어.
백부장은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예수님께로 하나둘 하나둘 달려갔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희 집 하인이 지금 병에 걸려서 많이 아파요. 누워만 있어요. 예수님이 하인의 병을 고쳐주세요. 예수님이 도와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 내가 가서 아픈 하인을 고쳐줄게. 백부장이 예수님께 대답했어요. 예수님, 저희 집에 오지 않으셔도 돼요. 예수님처럼 귀한 분이 저희 집에 오시다니요. 그냥 여기서 말씀만 해주세요. 예수님이 말씀만 하셔도 제 하인이 깨끗이 나을 것을 저는 믿어요. 예수님은 백부장의 말을 듣고 깜짝 놀라셨어요. 그리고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이렇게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을 만나보지 못했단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정말 멋지구나 칭찬하셨어요. 가거라, 너의 믿음대로 하인이 나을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백부장은 집으로 얼른 달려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백부장은 집에 도착해서 깜짝 놀랐어요. 우와, 병이 벌써 다 나았구나. 백부장은 병이 다 나은 하인을 보고 정말 정말 기뻤어요. 하인이 말해요. 백부장님, 정말 정말 기뻐요. 제 병이 다 나았어요. 보세요. 이렇게 건강해졌어요. 백부장이 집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하인의 병이 다 나았던 거예요. 친구들, 누가 하인의 병을 고쳐주신 걸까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백부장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예수님은 그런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하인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기뻐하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백부장처럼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세요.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을 향한 믿음으로 가득 채워서 예수님께 믿음이 참 좋구나 칭찬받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해요. 다 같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예수님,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믿음이 참 좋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께 믿음으로 달려간 백부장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께 믿음으로 달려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서 항상 칭찬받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이번 한 주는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으로 가득 채워서 참 멋지구나 칭찬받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그럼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안녕!